안녕하세요. 친절황입니다. 자취방 구하려고 부동산 어플에 접속했지만 허위 매물에 속아봤던 분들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저는 이런 어플을 통해 전셋집을 구했고 현재 카카오뱅크 청년 전세대출이 완료되어 다음 주 이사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사용했던 부동산 중개 어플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허위 매물에 당하지 않도록 똑똑하게 부동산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동산 중개 어플은 바로 직방, 다방, 피터팬인데요. 저는 일단 직방 어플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어플 중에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제일 없기 때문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직방의 최대 단점은 같은 보증금과 월세 내에서 원룸과 투룸을 동시 선택해서 알아볼 수 없다는 점인데요. 보증금 3천만 원, 월세 50만 원으로 집을 알아볼 때 같은 금액대라고 해도 부동산마다 매물이 다 다양하게 있잖아요. 다방과 피터팬은 원룸과 투룸을 한꺼번에 알아볼 수 있지만 직방은 원룸 따로 알아보고 투룸 따로 알아봐야 돼서 사용자의 편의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직방은 다방, 피터팬보다 평수, 베란다 유무, 보안시설, 엘리베이터, 반려동물, 전세대출 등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집을 알아볼 때 직방 어플은 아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방은 기본적으로 선택 옵션도 많고 동시에 그 지역 부동산 리스트와 해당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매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부동산이 다른 곳보다 매물도 많고 금액대도 대충 비슷한데 이런 곳이 있다면 직접 전화를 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의 집이 또 있는지 물어볼 수 있다는 점이 참 괜찮더라고요. 다방에서는 매주 지역의 평균 월세와 전세 시세를 집계해서 어플에 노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을 알아보기 전에 반드시 해당 지역의 평균 시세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어플에서는 지역을 입력하고 왼쪽에 시세를 클릭한 후 원룸인지 two three room인지 체크하면 해당 동과 그 근처까지 이렇게 시세를 볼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는 지역을 검색하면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데 매물이 있는 동을 클릭하면 원룸, two three room, 오피스텔의 월세 전세 시세를 알 수 있어서 이 부분이 은근 괜찮더라고요. 피터팬도 다방처럼 같은 금액대에서 월세와 전세를 동시에 알아볼 수 있다는 점이 참 편했지만 특히 저에게 더 좋았던 점은 반려동물이 가능한지 전세대출이 가능한지를 선택 옵션으로 먼저 체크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원래 다방에도 반려동물 가능 여부를 체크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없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저는 다방을 추천드리는데 반려동물이 있는 분들은 피터팬 어플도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부동산 어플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도록 다방 홈페이지를 통해 현재 거래 시세를 살펴보면서 확인을 해볼 거예요. 학생들이 많은 신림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신림역의 원룸 평균 월세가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41만 원이고 전세는 1억 1천이에요. 다방은 매주 이런 대학가 근처의 평균 월세와 전세를 집계해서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월세 40만 원 아래의 금액대와 전세 1억 1천 이하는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 35만 원짜리 집을 알아보고 싶어서 검색을 했는데 해당되는 집이 있지만 자세히 보니까 관리비가 8만 원이에요. 그럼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금액이 43만 원이란 뜻이겠죠? 그럼 이건 우선 패스할게요. 바로 아래 이 집은 월세가 15만 원인데 관리비가 15만 원이죠? 그럼 매달 30만 원 나가는 건데 월 지출이 저렴하니까 클릭 한번 해볼게요. 방의 사진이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예쁜 경우는 거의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사진처럼 방 사진이 아니라 구성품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매물들은 특히 더 허위 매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월세든 전세든 집을 알아볼 때 사람이 살았던 것 같은 방 사진이나 세입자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방 사진 위주로 알아보는 게 좋고, 사람 냄새가 나는 매물을 올려놓은 부동산에 연락해서 다른 매물도 같이 보는 걸 추천드려요. 해당 집이 마음에 들어서 부동산에 연락했을 때 부동산에서
그 집이랑 비슷한 집도 몇 개 더 있는데 이사 날짜랑 원하는 금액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해당 매물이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세 50만원짜리 넓은 투룸을 알아보려고 시세를 알아보니까 여기 인천 부평 쪽은 투룸 월세가 86만원이에요. 여기 옵션에 2, 3룸 월세 50, 방 크기 최소 13평을 입력하니까 이렇게 매물이 쭈르륵 나오는데 이 집 평수가 17평인데 월세가 50만원이고 심지어 집도 괜찮아 보여요. 클릭해서 한번 볼게요. 상세 설명에 최초 입주금 2,100만원, 이자 50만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안심 전세 대출을 받으라는 거고, 월세나 이자나 매달 나가는 건 똑같으니까 그냥 이자 50만원을 월세 50만원이라고 적은 것 뿐이에요. 현재 안심대출 금리가 4% 정도 되는데 대출 계산기로 두드려보면 이 집은 현재 전세가가 약 1억 5천만 원이에요. 그냥 전세 1억 5천으로 올려놓으면 되는 걸 월세 찾는 사람들까지 낚겠다고 매달 나가는 대출 이자를 월세처럼 표시해놓는 이런 부동산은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물들은 보증금 단위가 1000단위가 아니라 10만원, 100만원 단위로 떨어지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하세요. 서울, 인천, 대전, 천안, 대구, 부산 중 적혀있는 이 지역은 타 지역에 비해 매물이 많고 허위 매물도 상당히 많은 지역이라서 이쪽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좀 더 꼼꼼하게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부동산 어플 추천과 허위 매물에 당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